대회장이었다. 소리만 크고 사람은 차가운 공간, 심판의 판정 하나로 한 사람 인생이 갈릴 수도 있는 자리였다. 그날 내 제자가 제명당할 뻔했다. 규정이니 절차니 사람들은 쉽게 말했다. 늘 그래왔다. 그 순간 나는 이상하게도 제자가 아니라 과거의 나를 보고 있었다. 고등학교 2학년, 전국에서 처음으로 제명당했던 그 아이, 바로 나였다. 그때 내 옆엔 스승이 있었다. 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막아주지도 않았고 책임지지도 않았고 그냥 사라졌다. 그날 이후 나는 학교를 떠났고 운동을 떠났고 인생에서 길을 잃었다. 분노했고 방황했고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갔다. 그 기억이 대회장 바닥처럼 차갑게 다시 올라왔다. 그리고 깨달았다. 지금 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이 아이는 나와 같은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걸. 그 순간 나는 선택해야 했다. 스승처럼 도망갈 것인가? 아니면 지도자로서 어른으로서 여기서 멈춰 세울 것인가? 나는 심판석 쪽으로 걸어 나갔다. 그리고 그때와는 다르게 이번엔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.